오늘은 학생들한테 추천하고 싶은 열 가지 쇼핑몰. 진짜 저렴해요. 여기서는 백오십, 백육십, 백칠십 백화점 쇼핑몰 입점이 돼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저렴해 보여요. 여태 샀던 슬랙스 중에 좋아요. 여기서 꿀팁! 안녕하세요, 김남령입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죠? 이제 진짜 겨울이 된 것 같아요. 수능은 잘 보셨나요? 매번 카메라에 비친 저를 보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어색해요. 이번에도 인스타 디엠이 왔는데요. 원치 않을 수도 있으니까 익명으로 한번 읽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스무 살 여학생입니다. 틱톡에서 언니 영상 보고 자신감이 붙었어요. 항상 예쁜 옷을 입고 싶은데 체구 때문에 바지도 입지 않게 되더라고요. 학생이라 돈도 없는데 언니가 입어본 옷 중에 가성 대비 싸고 사이즈 넉넉한 쇼핑몰 있으면 가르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왔는데요. 이분은 이제 키가 백육십팔에 몸무게가 저랑 비슷하네요. 저도 사실 학생 시절이 있었기 때문에 그 마음 너무 잘 알죠. 학생 때, 그때가 한 십 년?
대학교 다니느냐고 옷 살 돈도 솔직히 많이 없죠. 그때는 옷 이렇게 쇼핑몰이 많지 않았어요. 지마켓 이런 데에서 사고 이럴 때였거든요. 요즘에도 있지만 그때는 정말 쇼핑몰을 찾기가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많이 있지도 않고 앱이 활성화되어 있지도 않았어요. 그래가지고 그때는 제 옷 찾기가 너무 힘들었는데 또 그때는 라지 사이즈만 입었거든요.
근데 제가 팔십이 킬로그램 찍고 나서 보니까 맞는 옷이 나도 없는 거야. 회사를 다니면서 바지가 여섯 개가 터지고 막 이런 적도 있으니까 그때서부터 아, 나 진짜 살쪘구나. 어? 옷을 다시 사야 되는구나 해가지고 샀는데 점점 이제 더 불어나서. 어, 근데 요즘에는 쇼핑몰이 굉장히 많아요. 되게 많고 우리 이제 퉁퉁이 여러분들도 예쁘게 입을 수 있다? 찾으면 예쁜 옷 있으니까. 저도 근데 한 곳에서 안 사고 진짜 많이 뒤져서 그곳에서 하나 건질까 말까 하, 하거든요. 빅사이즈는 예쁜 게 없어요. 쇼핑몰은 많은데 쇼핑마다 예쁜 옷을 찾는 게 너무 어려워. 공감하죠? 그래서 이번 영상은 학생들을 위한 쇼핑몰, 조금 저렴하면서 싼 가격 대비 구입하기 적당한 쇼핑몰도 알려드릴게요. 우선 제가 키도 작고 약간 체격이 큰 편은 아니에요. 지금 투엑스 라지 입는다 그러면 키가 크신 분들은 한, 한 사이즈에서 두 사이즈는 좀 크게 사야 될 수도 있어요. 제 기준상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사이즈 쇼핑몰 해가지고 제가 소개한 영상이 그 조회수가 제일 많이 나왔더라고요. 그 음질도 되게 안 좋았는데 마이크를 하나 사야 될까 봐요. 그래서 저번에 이어서 오늘은 학생들한테 추천하고 싶은 열 가지 쇼핑몰 한번 소개해드릴게요. 일 번 고고싱. 고고싱은 진짜 저렴해요. 저도 학생일 때 어, 자주 샀던 곳이에요. 그때는 빅 사이즈를 안 했는데 지금은 빅 사이즈까지 팔고 있어요.
디엠 주신 분이 키가 백육십팔이라고 했잖아요. 여기서는 어, 뭐 백오십, 백육십, 백칠십 이런 식으로 제작하는 바지가 키별로 되어 있고 그 사이즈별로 많으면 투엑스 라지, 뭐 쓰리엑스 라지까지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고고싱을 추천합니다. 고고싱은 대신 너무 싼 걸 사잖아요. 가끔 세일해서 막 칠천 원짜리도 한번 사보기도 했고 했는데 어, 질은 오래 입다 보면 보풀이 일어나요. 저는 관리를 못하기 때문에 오래 입는다기보단 빨리빨리 입고 버리고 다시 새로 사는 편이거든요. 그런 용도는 되게 좋아요. 제가 베이지 색깔을 사봤거든요. 이 스판 있는 베이지 색깔을 사봤는데 굉장히 민망했어요. 엉덩이 라인이라던가 Y존 라인이 굉장히 민망했어요. 그래서 저는 좀 두꺼우면서도 이전 영상을 한번 띄워드릴게요. 여기서 고고싱 바지를 굉장히 잘 입었던 바지를 띄워드릴게요. 그리고 두 번째, 핫핑. 핫핑에서는 바지를 산 적은 없어요. 근데 여기에서도 되게 저렴하게 사이즈별로 나오니까 거기다가 주야, 누나 촬영 중이잖아. 고양이 소리 나는 거 양해 부탁드립니다. 핫핑에서는 백화점 쇼핑몰 입점이 돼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너무 저컬은 아니다. 가격 대비 좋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 다음에 세 번째, 통통. 통통이라는 쇼핑몰인데요. 통통 쇼핑몰은 에이블리에서 유명한 그런 쇼핑몰입니다. 또 에이블리 때문에 알게 됐는데 티셔츠 사기 좋은, 애매모호한 약간 막 입을 수 있는, 어, 저렴하니까 저렴해 보여요. 근데 비싼 거 말고 나는 좀 대충 입고 옷 관리 못한다 이러시는 분들은 통통의 그냥 기본 티 정도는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네 번째, 쉬인 쇼핑몰은 해외 쇼핑몰인데 제가 리뷰를 굉장히 많이 했던 쇼핑몰이기도 하죠. 쉬인에서는 플러스 사이즈가 따로 있어요. 그리고 결제하는 것도 한국이랑 약간 비슷해가지고 결제하는 것도 어렵지 않고요. 뭐 사만 팔천 원인가? 뭐 무료 배송, 적당히 사고 싼 가격으로 한 세 개 사면 무료 배송이라는 거. 그래서 전 진짜 많이 애용하는 것 같아요, 쉬인은. 그리고 예쁜 게 많아요. 지금 제 사이즈면은 플러스 사이즈가 아니더라도 기본 여자 모델 있잖아요. 크게 입는 것 같다 하면 엑스라지 사면 괜찮더라고요. 다섯 번째는 런미. 어, 런미도 진짜 저 어렸을 때 많이 애용하던 쇼핑몰이거든요. 프리 사이즈도 많이 나오는데 런미 같은 경우는 되게 바지가 길게 나오기도 하고 리뷰도 정말 많이 달리는 쇼핑몰이에요. 제가 입었던 영상에 이게 런미 바지입니다. 런미 바지는 통이 좀 크게 나와요. 가끔 통이 너무 커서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비추인데 와중에도 통이 안 넓은 바지도 있으니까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섯 번째, 육육걸즈. 육육걸즈도 전 어렸을 때부터 많이 쓰긴 했거든요. 그러고 보니까 어렸을 때부터 들어갔던 쇼핑몰이 아직까지 잘 되는 것도 그렇고 그런 이유가 있겠죠? 육육걸즈에서는 바지도 많이 사고 위에 것도 되게 많이 샀었어요. 다음 영상에서 소개시켜 드릴 바지에서도 육육걸즈가 나올 텐데 육육걸즈는 가격 대비해 진짜 바지가 오래 입는 것 같아요. 핏도 너무 싼 거는 난 핏이 이상하더라고요. 너무 싼 거는 좀 낑기더라고요. 뭔지 알아요? 엑스라지라고 해서 샀는데 낑겨. 그런 것들. 근데 뭐 이번에 산 거는 제가 투 엑스라지인데도 불구하고 엑스라지인데 좀 크게 나와서 그런지 잘 맞더라고요. 그 영상은 다음이나 다다음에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일곱 번째, 어, 시크릿 라벨. 시크릿 라벨은 이것도 제가 <laughs> 어렸을 때 보던 쇼핑몰인데 여기가 옛날에는 뭐 도소매 이래가지고 팔았던 쇼핑몰이거든요. 근데 지금은 어, 빅 사이즈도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봐서 어, 최근에 원피스를 질렀는데 음, 나쁘지 않았어요. 근데 사이즈를 정말 잘 보고 사셔야 될 것 같아요. 가끔 스판이라고 해서 리뷰에는 편하고 좋아요 이렇게 써있는데 제가 입었더니 하체 비만이잖아요. 별로 예쁘게 맞진 않았었는데 그래도 잘 입고 다녔던 것 같아요. 사이즈 잘 측정해가지고 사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리고 바지 살 때는 청바지 이외에는 너무 스판 있는 거는 어, 하비들한테 추천하지 않아요. 스판인데 작게 사지 마세요. 사이즈 재보고 낙낙하다 그럼 사세요. 그걸 추천드려요. 여덟 번째, 오키로입니다. 오키로에서는 저도 이번에 바지를 처음 샀거든요. 아 진짜 제일 무난하고 제일 있어야 되는 블랙 슬랙스가 없는 거야. 최근에 산 거 마음에 드는 거는 내가 더 살쪄서 또 안 들어가서 하나 장만을 해야 됐었어요. 그걸 막 뒤져보다가 하나 찾았는데 오 킬로그램 쇼핑몰에 그냥 일반 슬랙스였거든요. 여태 샀던 슬랙스 중에 가장 마음에 들어요. 다리도 길게 나와서 키 크신 분들한테도 잘 맞을 것 같고 그리고 굉장히 편하고 원단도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오 킬로그램도 추천합니다. 아홉 번째, 본지샵. 이것도 본지샵 건데요. 이것도 다음, 다음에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오늘 이렇게 입고 나갔어요. 본지샵 것도 어, 좋아요. 아, 가격이 좀 있으면 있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가격 대비 원단도 좋고 진짜 오래 입고 굉장히 크게 나와요. 저 지금 이렇게 입은 것도 보면 굉장히 크게 나오죠. 그래서 되게 편하게 입고 다니거든요. 그래서 저는 본지샵은 티셔츠 살 때 많이 애용하고 있습니다. 열 번째, 울트라 패션. 울트라 패션 같은 경우에는 중국 제품? 이런 게 많은데 좀 특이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좀 나는 튄 걸 좋아. 나 좀 힙한 거 좋아해. 아, 난 또 스트리트을 좋아해. 막 이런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도 들어가셔서 보시다 보면 좀 얻어 걸릴 수 있거든요. 빅 사이즈? 좀 크게 나오는 것들이나 조거 팬츠 이런 거는 입을 수 있어요. 거기도 사이즈가 있기 때문에 한번 내가 제가 <laughs> 사실 최근에 들어가 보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들어가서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그 외에도 말해드릴까요? 그 외에도 제가 찾아본 쇼핑몰이 많은데 이거는 다음 쇼핑몰 소개해서 알려드릴게요. 뭐 한 번에 다 알려주면 내 콘텐츠가 없어지니까. <laughs> 여기서 꿀팁! 옷 살 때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따단! 자신의 신체 사이즈를 잘 알고 있어야 한다. 어, 예를 들어 저는 항상 제 신체 사이즈를 재둔 걸 카카오톡에 보내놓고 거기에 공지사항으로 띄워놨거든요. 왜냐 옷 살 때 매번 봐야 되고 안 헤어지거든. 매번 그걸 보고선 사는데 그 중에서 상체에서는 가슴 사이즈를 잘 알아야 되고요. 하체에는 엉덩이랑 허벅지 사이즈를 알고 있어야 돼요. 그렇게 세 개만 보고 있어도 옷 사는데 도움이 된답니다. 너무 꽉 끼지 않게, 스판 스키니로 나온 거 아닌 이상 꽉 끼지 않게 조금 널널하게 사는 걸 추천드린다. 두 번째! 내가 가장 마음에 드는 옷의 핏을, 아니, 내가 가장 마음에 드는 옷의 핏 다 입어본 다음에 그걸 사이즈를 재요. 난 요 정도면 들어가겠는데? 어, 난 요 정도면 예쁘게 맞겠는데? 이런 거 있잖아요. 근데 내가 만약에 이 옷이 너무 마음에 들어. 난 다음에도 이런 옷을 사고 싶어. 이 사이즈 최고야, 나한테는. 막 이랬을 때 이건 굉장히 큰데 가슴, 여기 옷 총 길이, 뭐 암홀이라던가 이런 거를 다 재놓고선 참고를 많이 해요. 세 번째, 우리가 사이즈를 다 쟀으면은 어떻게 해야 돼요? 옷을 사야겠죠. 근데 빅 사이즈 해서 나오는 쇼핑몰들 솔직히 예쁜 데가 많이 없거든요. 간간히 봐야 내 스타일이 있어. 그럼 뭐 괜찮겠지만 저는 특이한 거를 좋아하거나 아니면 원래 자체가 오버사이즈 좋아해요. 어쨌든 저는 검색에 빅 사이즈 말고도 오버핏 사이즈, 남녀 공용 이렇게 칩니다. 남녀 공용 옷이 은근히 여리여리해 보이고 예쁜 것도 많고 그리고 되게 크게 나와요. 이 전전전전 영상에서 남자 옷가네라는 그 쇼핑몰에서 옷을 구매한 게 있었거든요. 처음에 lookbook을 찍었을 때 그때도 많이 문의 주셨 남녀 공용이 아닌 남자 옷 쇼핑몰에서 산 건데 어쨌든 남자 쇼핑몰도 검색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저 머리를 엄청 길렀다가 머리를 잘랐는데 머리가 진짜 그지 같아졌어요. 파마는 이쁘게 했는데 이거 내가 틱톡에서 자른다고 이렇게 해서 잘랐다가 지금 머리가 뭐 얼굴 가리는 용도를 쓰긴 하는데 이거 봐요, 이거 봐. 그리고 제가 이실직고 할게. 영상마다 한 번씩 메이크업 영상을 좀 찍어주세요 이런 댓글이 좀 가끔 달리거든요. 네, 제가 찔리는 게 있어요. 저는 화장을 잘하지 않아요. 다만 이 어플이 화장을 잘 시켜주는 거예요. 되게 예쁘게 나오잖아요. 하지만 어플을 끄면 기다려보세요. 많이 차이 나죠? 화장이 다 날아가거든요. 이렇게 저는 어플을 써서 한 번 더 입혀주는, 예쁘게 봐주시는 분들은 너무 감사합니다. 그럼 여기까지 김남령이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김남령 구독 한번, 좋아요 한번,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안녕!